요것은 만두. 맞아요. 만두입니다. 와, 이름 대왕만두다. 나 이래도 좋아할 거임? 멤버들은 저기 있어요. 커나무상? 멤버들 저기 있어요. 어우, 먼지가 있어가지고 다 만졌네. 으, 지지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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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, 으, 아, 이것 때문에 넘어졌어. 아, 아, 말, 아, 말 아파. 아, 아, 만두 넘어짐. 아, 발가락. 괜찮아요. <laughs> 괜찮습니다. 이놈 새끼 이거. 이거, 오, 어휴, 이것 때문에. 이게 뭐 이렇게 힘이 없어. 이거 이렇게 됐어, 이렇게. 이렇게. 이것도. 아, 이상 일본에서 만두였습니다. 바이. 수정하러 갈게요. 수정하고 악수회, 두 번째 악수회 하러 갑니다. 빠이빠이, 뿅. 안녕.